정신과 전문의 양재훈 선생님 모셨습니다.
네, 드디어 오픈하시는군요.
자, 네.
네네. 제가
진짜 너무 궁금해. 이게 약간 고려왕의 심리를 어떻게 분석해 주실지.
그러니까 지금 스토리가 아주
네.
네,
자극적이잖아요.
네.
네.
자극적이어가지고. 어?
그러니까 그건 거죠. 내가 봤는데 나를 내가 생각보다 크게 보는.
아,
이거네.
어, 맞나?
좋은 해석이에요.
아이의 비친 모습이 아버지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둘이가 어쨌거나 거울은 똑같은 걸 대면하니까
네, 거울에 비친 모습.
맞아요.
결국은 아빠와 아들이 똑같다라는 걸 보여주는 건가요?
음. 아, 맞습니다. 예.
형이라는 건 너무 많이 닮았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예, 뭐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뭐 지 애비 팔자랑 똑같네, 뭐 지 애비 팔자랑 똑같네 이런 얘기들을 옛 어른들은 많이 했는데
맞아요.
네.
네.
어떻게 보면 우리 이제 부모의 운명이 자식한테 좀 유전되는 것처럼 충렬왕과 충선왕이 이 행보가 상당히 흡사하게 흘러간다.
충선왕이 이 충렬왕을 되게 싫어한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맞아요. 아, 쟤 저거 진짜 꼴보기 싫다 이런 거. 그런 게 사실 내가 갖고 있는 내 가장 싫은 점이거든요.
네.
그리고 보통 우리가 갖고 있는 우리가 생각하는 단점, 내 단점이 내 부모의 싫은 면하고 되게 닮아 있어요. 동족 혐오라고 하죠, 쉽게 말하면.
아.
충렬왕과 충선왕이 상당히 이 부분에서 이제 정확하게 일치를 합니다.
자, 그러면 충선왕, 충렬왕이 닮았다는 거 어떤 면에서 닮은 거예요?
충렬왕 같은 경우도 아까 얘기했지만 아버지에 의해서 어떻게 보면 강제적으로 결혼을 하게 되잖아요.
네.
네.
충렬왕도 아버지한테 충분한 사랑을 받지 못했었겠거니 하는 짐작되는 부분이 좀 있고요.
네.
아, 네.
충선왕은 실제로 아버지한테 뭔가 사랑을 못 받았죠.
못 봤. 예.
애정에 대한 보상을 아버지를 무시하고 자기가 왕위에 올랐을 때 해소가 됐었을 법도 한데 뭔가 계속해서 찝찝한 상태로 남아있다가
네.
하하.
그 숙창원비라고 하는 아버지한테 자기가 붙여줬던 그 여성을 취함으로써 거기서 이제 극복을 하게 된다는 거죠.
네.
그 남자들은 이제 아버지와 성장 과정에서 누구나 오이디푸스 컴플렉스라는 걸 경험을 합니다.
네. 네.
그러니까 내가 태어나서 가장 처음 맺는 이성 관계가 그 이성의 부모와의 관계인데 애착의 관계가 형성이 되죠. 그러면 엄마는 오롯이 나만 보고 나를 사랑해줘야 되는데 엄마 옆에는 아버지의 존재가 있거든요. 근데 그게 일단 불편해요.
네.
어떡해.
근데 거기서 어떤 감정을 느끼냐면 뭔가 나를 위해 뭘 해주면서 자꾸 우월한 모습을 보여주잖아요.
네.
거기에서 처음엔 위협으로 다가오다가 시간이 가면서는 멋있다, 우상으로 이제 삼게 됩니다.
네.
그거를 이제 우리가 동일시라는 과정을 겪게 된다고 하거든요. 아버지와의 그 정서적인 동일시 과정을 겪으면서 관계가 이제 화해가 되는 거예요. 일반적인 부자 관계인데
네.
네네.
충선왕 같은 경우는 아버지가 일단 자기를 사랑해주지도 않았고 전혀 멋지지 않았죠.
네.
어머니와 외할아버지의 신하 같은 존재였고
맨날 싸우고, 예.
네, 네.
나이를 먹다 보니까 어느 순간 나보다 미친 것 같고 이 모든 환경 자체에서 아버지를 존경할 수도 없고 근데 내 어머니를 사랑해주지도 않고 나에 대해서도 사랑해주지 않고.
최악의 존재구나.
사실은 충렬왕이 죽을 때는 사람이 변하는지 죽을 때 아, 심양왕 아들이 보고 싶다.
네.
그때가 돼서야 비로소
아, 치유가 된 건가요? 마음이?
예, 그냥 그 자기 아들에 대해서 좀 다른 관점으로 볼 수 있게 되지 않았을까라고 저는 생각이.
아, 그 전까지는 나한테 도전하는 놈, 나를
그렇죠.
경쟁자였다면
끌어내리는 놈.
나를 위협하는 놈이자 나도 인정하고 싶지 않은 놈, 이런 거였던 것 같고.
충선왕 입장에서는 그래도 아버지와 잘 지낼 수 있는 방법이 없었을까요? 그런 노력을 할 수 있는 마음의 여지가 없었을까요?
참 너무 불쌍한 게 이 아버지와의 관계가 너무 특이해요.
아, 밑 같기도 하고.
아버지인데 밑같기도 하고 와, 이게 뭐지? 막 이런 생각으로 계속 살았을 거란 말이에요, 충선왕 입장에서. 그러니까 이 아버지에 대해서 평생을 제가 볼 때 고민했을 것 같고, 그러면서 어릴 때 자기 어머니가 살아있을 때는 그래도 자기는 쿠빌라이 칸의 외손주고 대단한 엄마의 아들이야가 이 사람의 정체성을 유지시켜줬을 것 같아요.
네.
근데 제국 대장공주가 이제 갑자기 사망을 하고 원에서의 어떤 자기한테 밀어주는 힘 자체가 약화되는 과정에서 어느 순간부터 자기도 아버지를 비슷한 행보를 보이는 거죠.
따라가고 있는.
아버지와 비슷한.
아, 진짜 최악.
그러니까 자기도 원나라 사람이라고 자기 정체성을 그냥 정리를 해버렸으면 원의 공주랑 잘 살았어야죠.
야.
근데 개국 대장공주랑 일단 너무 싫고 자기 아버지한테 무비가 있었다면 이 사람은 조비를 사랑하고 살았잖아요.
아, 네.
또
자기가 싫어하는 아버지의 구석을 똑 닮아버렸네.
그게 이제 정신과에서 공격자와의 동일시라고 해요. 알코올 중독자의 아들들이 맞고 자라다가 성인이 됐을 때 알코올 중독이 되고 또 누굴 때리는 행위를 하게 되고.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런 일들이 계속 반복되는 게 이제 그게 공격자의 이제 동일시라고 하는 거죠.
그걸 하면은 본인이 그런 상처가 치유되는 것 같은 그게 느껴진다는 거예요?
그게 이제 거기서 그 열등감, 피해자의 사고가 나아지는 것 같은 착각이 드는 거죠. 거기서 우월감을 느끼게 되는 거죠.
쌍 기사님, 이게 결국 충선왕도 충렬왕처럼 된다 이런 건데 구체적으로 어떻게 진행이 됩니까?
아버지를 뛰어넘는 더 나쁜 아빠가 돼요.
아, 레벨업이 됩니까?
level up이 돼버립니다.
네.
야.
아이고야.
굉장히 또 잔인한 아빠라기보다는 잔인한 사람이 돼버려요.
왜 그러지?
그러니까 지금 그 고려 조정에서는 아, 뭐 하시는 거냐고 지금 빨리 돌아오시라고.
네.
네네네네.
그러다가 원나라 조정에서도 웬만하면 돌아가지 너. 왜 여기서 축내고 있냐 우리 밥을. 얘기를 하고 있다가 그러면 어떡할까 어떡할까 하다가 내 아들을 내 다음 왕으로 임명한 다음에 아들을 보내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이런 제스처를 취해요.
네, 네, 네.
근데 그때 개국 대장공주와 사이에는 자식이 없었어요.
네.
네.
근데 의비라고 또 후궁이 하나 있었는데 그 사이에서 아들 둘이 있었네.
네.
아, 그럼 당연히 이제 그 첫 아들, 큰 아들을 왕으로 만들어가지고 보내야 될 거 아니에요.
네.
일반적으로 장자니까요.
네.
큰 아들을 죽여버립니다. 죽여버립니다.
왜?
왜?
자기 친아들을.
왜?
이게 베이징 현지에서 발생한 일이에요.
네.
안타까운 게 뭐냐면 베이징에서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는지, 왜 충선왕은 자기 큰아들을 외국 땅 한복판에서 죽였는지 기록이 없고 얘가 나이가 몇
아.
아이고.
살이라는 기록도 없어요.
아,
아.
아.
지워버렸구나, 아예 기록을.
그 고려사에 보면 딱 한 줄 있거든요. 그러니까 큰아들과 그를 따르는 세력들을 다 죽였다라는 한 줄이 있는 걸로 봐서는 추측건대 살을 붙여보면 얘만 죽인 게 아니라 그를 따르는 세력들을 죽였다는 것은 모종의 보고 배운 게 또 쿠데타잖아요.
숙청이네, 숙청.
그 아들이 뭔가 쿠데타 비슷한 걸 일으키고 아버지가 그걸 못 견디고 죽인 것이 아닌가라는 추측이 가능한 거죠.
제거를 했구나.
우와.
네, 제가 임상에서 만나는 분들이 대부분 이 충렬왕과 충선왕 같은 분들입니다.
아.
정도의 차이가 있지만 다 각자의 세상에서 충렬왕과 충선왕처럼 사느라고 저한테 찾아오시는 것 같은데요.
네.
저는 조금만 더 서로를 이해하려면 결국엔 서로에게 자유를 더 많이 허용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맞아요.
서로의 자유를 허용하시면서 내 원가족과 적당히 거리를 잘 두시면서 행복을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